동경대는 세계에서 가장 많은 교육 예산을 투자하는 국립대입니다. 은행나무는 동경대의 장엄함과 엄숙함을 상징합니다. 일본 최초의 국립대학으로서 정상급 인물들을 배출했습니다. 노벨 문학상 수상자인 가와바타 야스나리와 오에 겐자부로도 동경대학 출신이죠. 동경대는 유구한 역사를 지닌 곳으로 정치, 경제의 대가들이 배출됐습니다. 이것이 바로 일본 민족 정신을 대표하는 명문 동경대학교입니다. 우뚝 솟은 빌딩, 현대적인 길거리, 편리한 지하철, 섬세한 일본인 등 모두가 동경의 독특한 문화입니다. 고전적이고 독특한 동경대 정문은 일본의 국보입니다. 전국시대 정문은 일종의 풍속이었는데 오늘날 정문은 동경대의 상징이 되었습니다. 정문의 명성 덕에 주변 상가들도 현재 정문으로 불리고 있습니다. 하지만 정문에는 정확한 표지판이 없고 교통 표지판만이 동경대 정문임을 말해주죠. 정문에 들어서면 동경대의 상징인 은행나무길이 펼쳐지는데 동경대와 100년의 역사를 함께 해왔습니다. 은행나무의 소박한 아름다움은 사람들의 마음을 사로잡습니다. 은행나무길의 끝은 야스다 강당인데 이곳은 동경대의 중요한 집회 장소입니다. 야스다 강당은 동경대의 역사를 말해주고 일본의 교육 역사에도 깊은 자취를 남긴 곳입니다. 매월 4월 12일 학교 창립 기념일에 신입생 입학식이 거행되는 곳이기도 합니다.
大学として最初の大学として創立されました。で、当初、明治時代でありますから、日本もその対外的独立国家建設というものに、一生懸命であった時代であります。で、したがって東京大学はその国家にとって役に立つ重要な役割を担う人材を育成すると。
동경대에는 유명한 심자지란 연못이 있는데 일본 문학가 나스메 소세키가 자신의 소설 산시로에서 심자지를 산시로라 묘사한 후로 산시로라고도 불립니다. 이처럼 아름다운 동경대에서 가와바타 야스나리와 오에 겐자부로 등 두 명의 노벨 문학상 수상자가 배출됐습니다. 동경대는 문학가만 배출시킨 것이 아닙니다. 일본 정치계와 경제계의 많은 엘리트들이 동경대 출신입니다. 동경대의 교육 이념에는 산시로의 우아하고 낭만적인 문학의 숨결은 전혀 느낄 수 없고 냉정하고 현실적인 느낌밖에 없습니다. 동경대 도서관에 들어서면 조용하고 엄숙한 분위기에 숙연해집니다. 동경대 도서관은 서가가 개방된 열람실과 자유열람실로 구분됩니다. 학교 학생뿐만 아니라 일반인에게도 개방하고 있습니다. 졸업생은 도서관 출입증 또는 졸업증으로 도서관을 이용할 수 있습니다. 근면하고 열심히 공부하는 동경대 학생들에게 동경대 도서관은 그들의 대학 과정에서 가장 중요한 곳입니다. 사람들은 동경대 출신의 사람들이 일본 정치와 경제를 주무르고 있다고 말하고는 하는데 조금 과장된 말인 것 같지만 맞는 말입니다. 1921년부터 1945년까지 일본 수상과 총리 중 3분의 1 이상이 동경대 출신이었습니다. 1960년대 일본 경제의 빠른 성장으로 자연과학 분야에서도 좋은 업적과 평가를 얻었습니다. 동경대는 일본에서 규모가 제일 큰 국립대학으로서 2001년 시각과 청각뿐 아니라 후각, 촉각, 미각까지 전달해주는 오감통신기술을 개발하는 등 자연과학 영역에서 세계적인 위치에 있습니다.
バーチャルリアリティの技術っていうのは、コンピューターによって作られた空間の中に我々が入り込んでいって、でそこでいろいろな体験をする、そういう技術のことを指すんですね。それでこの技術が世の中に注目され始めたのが大体1980年代の終わりぐらいであります。ですから歴史としては10年ぐらいの歴史があるということになるわけです。
で、最初のうちこの技術はですね、映像の技術が中心だったわけでありまして、有名なのがHMD ですね。ゴーグルタイプのこういうメガネみたいなタイプのものをかけて、で、その映像空間の中に入り込む、そういうことが多かったわけであります。でところが、いろいろなそのコンピューターによって作られた世界を体験するっていう話になると、いろいろなその感覚が合成してあげることが必要になってくる。
연구실 학생들이 컴퓨터를 이용해 후각을 합성하는 과정을 보여줍니다. 냄새를 맡으면 정말로 귤, 향수, 위스키 향 등이 느껴집니다. 여기는 다양한 만화 주인공 캐릭터들이 있는 야스다 히로시 교수의 작업실입니다. 야스다 히로시 교수는 세계 최초로 이미지 압축 정보 기술을 개발한 분이죠. 이는 애니메이션을 컴퓨터로 전송할 때 쓰이는 핵심 기술입니다. 이 기술은 현재 전 세계에서 통용될 만큼 우수하죠. 야스다 교수는 대학 시절 처음 영화를 접했을 때 영화가 세계 어디든 전파될 수 있고 인류에게 감동을 안겨줄 수 있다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그래서 그는 이미지 압축 전송의 기술을 연구하기로 했습니다.
で、今うちの研究室ではそのナビゲーション、検索をどういうふうに予測して、それをずらして沿ってやる。
我是去年4月的时候来东京，然后那时候找了好多学校，比如说东京大学跟东京工业大学。跟老师面谈的过程中，我觉得雅斯达先生给我很好的印象就是，我本来不是在网络领域专攻的，我在台湾已经拿到硕士学位。那他的理由是，如果你想做，你应该什么都可以做。其实那跟你以前没有关系，跟你现在的努力比较有关系。所以我就被他这句话，我选择了东京大学。
분야는 달라도 함께 연구를 진행하다 보면 문이과가 상호 발전을 거두게 되죠. 동경대 지도자들은 이런 연구 방식을 일류대학의 필수 조건이라고 생각합니다. 동경대 박물관은 이 같은 교육사상의 결실입니다. 이곳은 동경대의 연구자료 보존실입니다. 이곳에서 근무하는 17명의 교수들의 연구 분야는 서로 다르지만 학문 교류를 통해 새로운 영역을 발굴하고 연구해 사회 발전에 이바지하고 있습니다. 동경대 박물관은 일본 최초의 대학 박물관으로서 과거 전국시대부터 현재의 일본에 이르기까지 모든 역사 자료와 240만 건의 연구 표본을 소장하고 있습니다. 또한 박물관은 각 연구소의 연구 성과와 자료들을 모집해 동경대의 연구 역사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또한 일본에서 최초로 디지털 시스템을 도입한 박물관입니다. 향후 몇 년 동안 모든 표본을 디지털 이미지로 기록해 놓을 예정입니다. 마치 옛날 영화를 디지털 형식으로 수정해 자료로 보관하는 것처럼 말이죠. 디지털 박물관에서 가장 인기를 끄는 곳은 터치스크린 전시실입니다. 터치스크린을 통해 박물관의 모든 곳을 돌아볼 수 있고 다양한 각도에서 전시품을 관람할 수 있습니다. 박물관은 월요일부터 금요일까지 개방하며 인터넷으로 널리 홍보해 많은 일본 국민들의 참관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연구 성과를 대외적으로 개방하고 홍보하며 전시하는 것은 동경대의 특색입니다. 대학의 연구 성과를 현실에 반영시켜 상품화시키는 일은 일본 정부가 매우 중요시하는 문제입니다. 사회 각계의 연구 성과에 영향력을 발휘하고자 동경대는 부단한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동경대의 지능형 기계연구실이 바로 일본 대학의 사회 기여를 목적으로 설립된 것이죠. 현재 외과 수술 로봇을 이용해 더욱 정교한 수술을 진행하는 것을 중요한 과제로 삼고 있습니다.
来日本留学了3年，我有很多很多的体会，其中有一点比较深刻的是，就是从我们这研究室，就学到一种就是说锲而不舍的精神。就像我们刚才介绍的那个普外科那手术机器人的话，那种机器人，我们研究室曾经进行了5种的尝试，然后为期是5年，然后最后选定了一种就是最适合于普外科的这种手术机器人。
在日本的话，有一种体会是，就是说日本人的想法不一定是世界上最先进的，但是他们这种凭借着这种精神，然后能做出世界上最精美和最完善的一种器械，而且就是说很多东西的话，就是说全世界人民都喜欢用。
동경대에는 2천여 명의 유학생이 있습니다. 동경대는 유학생을 상대로 별도의 학습 계획과 복리 후생 제도를 설립했고 유학생 센터에 일본어 교실을 만들어서 외국 유학생들로 하여금 최대한 빨리 일본 생활에 적응하도록 도와주고 있습니다. 유학생이 질병에 걸리거나 사고가 생길 때는 후원해서 도움을 줍니다.
My name is Shamira Yanko. I come from Israel, and I just started my studies here at the International Student Center. At the moment, I'm not studying in the other classes till I succeed in improving my Japanese. But the teachers here are good, and we're improving our Japanese. We succeed in talking with short sentences. <laughs>
So I'm from Australia. My name is Grant Hansman. I came to Tokyo University to study Japanese and to study viruses. I've been living in Japan for 2 years, so I like Japan a lot. The teachers here are very kind. We have many different teachers and they have different styles. So we get a mixture of lessons.
중국 유학생 장민흥은 동경대 중국 유학생 중에서 나이가 어린 편이지만 동경대 생활에 아주 잘 적응하고 있습니다. 동경대의 학과 교육 과정은 두 단계로 구분됩니다. 2년 동안은 기초교육 단계고 나머지 2년은 전공교육 단계죠. 신입생이 입학하면 먼저 교양학부에서 인문, 사회, 자연과학 등 기초 지식을 배우게 됩니다. 그리고 나서 각 학부에서 후기 전공 교육을 받게 됩니다. 장민흥은 동경대 교양학부 1년차 학생으로서 지금은 기초를 탄탄히 쌓기 위해 노력하고 있습니다. 또한 슈퍼마켓에서 아르바이트를 하면서 책에서 배울 수 없는 일본 문화를 몸소 경험하고 있습니다.
<laughs> 对，这是挺好的，因为它设计的也很好嘛，就是它就是一套的，就全是都什么都有，都很方便。首先这个洗手间吧，它就设计的挺不错的。它这个地方呢，你看，它这个地方可以转开来。平常的时候呢，就是一间洗手间，可以在这洗脸啊什么的。你把它转过来之后呢，它就变身了，它就可以洗澡，这有空间，办的也挺不错的。然后呢，洗完澡之后，然后又可以把它转过来，又成为普通的一个洗脸的地方、洗手的地方什么的。这个房间它虽然就是说设计的比较小吧，但是它就是说什么都有。比如说这个厨房也是，这个厨房呢，它也是就是说设计的比较好。这边呢是一个罩，它是电子的，因为我们就是说寮里头不让我们就是说用明火，所以只能用电子的这个罩。
가라데는 일본 사람들이 제일 좋아하는 운동 중 하나입니다. 일부 기업에서는 자사의 가라데 팀이 있을 정도입니다. 가라데는 직원들의 단합 정신을 키우는 데 유익하고 기업의 장기 발전에 도움이 된다고 생각하기 때문이죠. 동경대의 가라데부는 1922년에 설립됐고 이미 80여 년의 역사를 가지고 있습니다. 하얀 옷에 검은 띠를 두르고 하는 이 운동은 일본 학생들이 좋아하는 운동이기도 합니다. 가라데 동아리처럼 동경대 다도 동아리의 역사 또한 깊습니다. 매주 다도를 좋아하는 학생들이 백음사에 모여 연습을 합니다. 매년 봄과 가을 다도 동아리는 졸업생과 손님들을 초대해 다과회를 열기도 하지요. 다도는 일본 문화의 결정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일본인의 생활 규범을 반영했을 뿐만 아니라 일본인의 평등하고 서로 존중하는 도덕관념을 나타내죠. 아직 많은 학생들이 씁쓸한 녹차 맛에 익숙하진 않지만 연습 시간만큼은 열심이고 침착합니다. 다도를 좋아하는 사람은 다도마다 생명이 깃들어 있다고 믿어 매우 소중하게 다룹니다. 따라서 다도를 배울 때 동작이 매우 조심스럽습니다. 일본 사람들은 컵을 같이 사용하는 것을 싫어하지만 다도에서는 이 금기가 해당되지 않지요.
다도에는 입을 모아 뜻을 함께한다는 의미가 있습니다. 대학생활에서 이런 경험을 해본다는 것은 매우 기분 좋은 일이 아닐까요?
你好。私は東京大学裏千家茶道同好会部長の熊田裕樹と申します。まあ、中国の方、これを見ている方も、これを見て、茶道に対して興味を持ってもらえば少しいいと思います。
일본에서는 동경대 학생들이 머리는 좋지만 실천 능력이 떨어진다고 생각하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하지만 이것은 잘못된 생각입니다. 동경대는 전공 지식과 응용력 훈련을 중요시할 뿐만 아니라 학생들이 각종 학회, 협회, 동아리에 참여하는 것도 격려합니다. 동경대에는 각양각색의 특색 있는 동아리들이 많습니다. 심지어 국수 동아리, 마작 연구회 등과 같은 사람들의 웃음을 자아내는 동아리들도 있습니다. 활기찬 학교 분위기 속에서 동경대 학생들은 일본뿐만 아니라 세계 속의 동경대인이 되기 위해 오늘도 열심히 정진하고 있습니다.